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일주일 만에 다시 찾아뵙습니다. 자, 이제 장마철이 본격화돼가 비도 오고 하는데 조금씩 조금씩 좋은 소식도 들립니다. 곧 개강을 할 것 같은데 이놈의 세상이 어떻게 이렇게 돌아가는지 답답해 죽겠습니다. 자, 약속한 대로 오늘도 새로운 동작을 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게 그냥 우리가 생활체조에서 만들어서 하는 동작인데 특별한 용어를 뭐 어떻게 말하기는 그러고 그냥 우리 예전에 제기차기 제기차듯이 하는 걸로 하면 되니까. 자, 시작할 때는 무조건 one two를 들어갑니다. One two, one two 하고 난 다음에 two. 자, 오른손으로 왼발을 자기 신발을 찬다는 느낌으로 때린다는 느낌으로 하나, 반대로 둘. 이번에는 왼손으로 왼발, 발을 뒤로 크로스, 셋, 넷. 요게 한 동작. 한 동작 천천히 하면 오른손으로 왼발 이렇게 선, 그리고 왼손 몸이 가는 대로 손을 그냥 펼친다. 한 번, 두 번. 요번에는 왼손으로 발이 뒤로 가 있는 동작인데 오른 반대손을 높여준다. 셋, 반대로 넷. 요게 한 동작. 요거를 약간 빠르게 하면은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이렇게 하면 요 동작이 빨리 하면 엄청 바쁜 동작입니다. 빨리 하면은 잠깐 보여드리면 이게 그런 동작인데 우리 이렇게 할 수는 없고 그냥 음악에 맞춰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요거를 음악에 맞춰서 반복하시면 됩니다. 다시 방향을 바꿔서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one two, 반드시 one two, one two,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이걸 반복하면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자, 요걸 요렇게도 하고 아니면은 8박자씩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요거는 나중에 우리가 그 수업을 본격화하게 되면은 그때 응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은 뭘 배우냐면 네 박자씩 하는 방법만 배웁니다. 네 박자씩. 이렇게 해서 one, two 하고 난 다음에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이거를 횟수로 늘리는 거는 그거 따라갖고 이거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거는 이제 응용. 응용 동작이니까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라고 다음에 우리가 배운 여기서 붙이면 이렇게 이렇게 지금 보이는 건 응용 동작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오늘 배울 거는 제기차기. 음악 없이 그냥 빠르게 한번 해보고 다시 음악에 맞추겠습니다. 이렇게 약간 빠르게 1, 2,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떻게 보면 좀 어색한데 몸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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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고 좀 더 이렇게 리얼하게 해서 완전히 방향 풀, 몸, 셋, 넷 이렇게. 아마 좀 젊은 학생들이 하면 완전히 이런 식으로 뜁니다. 자, 더 빠르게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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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이런 동작, 이런 동작. 자, 음악에 맞춰서 한번 해볼게요. 자, 이게 음악이 빠르기 때문에 처음에 구분 동작보다는 모든 동작이 작아집니다. 작아지니까 팔을 이렇게 높이까지만 딱 그죠? 이렇게 높이 이렇게 해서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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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그 대신 손바닥은 이것도 스트레칭을 한번 볼게요. 손가락을 딱 이렇게 벌린 상태에서. 그런데 하다 보면 주먹도 잡히고 막 이렇게 하는데 어쨌든 뭐든지 내가 편하게 어떤 동작, 이거 운동입니다. 규칙은 밑에 그 규칙을 최소화시키면서 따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음악에 맞춰갖고 한 응용도 기본 동작 하나 플러스 응용 동작 두 개 정도를 같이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처음에는 기본적으로 배우는 동작, 그 다음에는 발을 앞으로 한번 뒤로만 해도 앞으로 해도 이렇게 해서 나눠서 한번 해볼게요. 준비. 5, 2, 3, 넷, 1, 2, 한 번, 두 번, 세 번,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한 번, 두 번, 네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항상 제가 이런 거 하면서 느끼는 게 하다 보면은 잘 안 돼. 그래도 이게 우리가 할 수 있다는 거라고. 이게 어차피 체조니까. 체조 아주 제가 막 이렇게 정확하게 이래 하면 좋은데 저도 잘 안 돼요. 근데 저도 하면서 배워지는 겁니다. 배워지고 하니까 혹시라도 제가 항상 같은 영상을 해야 됩니다. 정작에 구분 동작 했다고 음악이 나오면 조금 동작이 달라지는 게 이해하시고, 장마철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건 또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건강관리 잘 하시고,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우리가 좋은 소식을 제가 조금 듣고 있습니다. 곧 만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